회개는 쉬우면서도 어렵습니다. 너무나 많은 이들이 가짜 회개를 합니다. 본인은 분명 회개했다고 믿고 그렇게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땐 그것은 회개가 아닙니다. 분명 회개했는데 왜 주께서 회개 아직 안 됐다 말씀하시는지를 성령께서 저에게 깨달아 알게 하신 것들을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입으로만 하는 회개입니다. 머리로만 생각으로만 하는 회개입니다. 지옥 갈까봐 마지못해 하는 회개입니다. 누가 하라고 해서 떠밀려서 억지로 하는 회개입니다. 자기 연민에 빠져서 하는 회개입니다. 여전히 억울하다는 마음 상태에서 하는 회개입니다. 여전히 나는 피해자야. 저자 때문에 내가 이런 죄를 짓게 된 거야. 저 사람만 아니면, 저 일만 안 일어났다면 내가 그러지 않았을 텐데. 저 원수 때문에 내가 죄를 짓고 지옥 가게 생겼네. 라는 생각을 마음을 갖고 있는 상태로 하는 회개입니다. 화가 나 있는 상태로 하는 회개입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으로 하는 회개입니다. 크게 잘못한 게 없는데 오히려 나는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라는 심령과 생각을 가지고서 하는 회개입니다. 특별히 잘못한 게 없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는 회개입니다. 이제 죄를 짓지 말자라는 결단 없이 하는 회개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하는 회개입니다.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진심으로 인정하지 않는 상태로 하는 회개입니다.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이 깨달아짐 없이 하는 회개입니다. 마음속에 여전히 하려는, 반복하려는 생각을 품은 채로 하는 회개입니다. 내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실까? 라고 의심하면서 하는 회개입니다. 내가 회개하면 깨끗이 씻음 받을까? 라고 믿지 않고 하는 회개입니다. 이 정도 회개했으면 됐지 라는 생각으로 하는 회개입니다. 자신은 착하다고, 선하다고, 악하지 않다고, 이 정도면 괜찮은 사람이지 라고 평상시에 생각하면서 하는 회개입니다.
상처를 많이 받아온 사람들 중에 난 저자를 미워할 자격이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한테는 무지 관대하며 아량이 넓어 자신을 이해하지만 타인에게는 엄청 엄격하고 야박하기 그지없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나열한 회개는 성령께서 함께하지 않으십니다. 성령께서 역사를 하실 수 없습니다. 이러한 회개는, 기도는 공중에 마귀가 사단이 쳐놓은 단단한 벽을 뚫지 못합니다. 오히려 사단이 비웃는 기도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면 모두가 다 얼마나 더럽고 부끄러운지 모릅니다. 얼마나 교만하고 어리석은지 모릅니다. 얼마나 완악하고 미련한지 모릅니다. 우리들의 심령 속을 보면 온통 쓰레기만 가득합니다. 시궁창입니다. 구정물과 똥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너무나 냄새가 납니다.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는지 옷은 철갑입니다. 시멘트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제가 그냥 제 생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제게 보여주셔서 알게 된 내용들입니다. 하나님 생각과 보시는 것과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보는 것은 너무나 차이가 많습니다. 진정한 회개는, 기도는 공중에 사단이 쳐놓은 단단한 벽을 뚫고 하나님 보좌 앞까지 힘차게 올라갑니다. 그 어느 것도 이 불이 되어 올라가는 회개의 기도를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회개를 어떻게 하는지 제가 배우고 직접 체험한 것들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진정으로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인정합니다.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 라는 생각은 완전히 성령을 의지하여 태워버리고 오로지 주와 나 단 둘만, 아버지와 나 일대일 이렇게 주 앞에 나아갑니다. 주 앞에 말로 할 수 없는 더러운 나의 모습을, 셀 수 없는 수많은 나의 죄들을 내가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볼 수 있도록 성령께 도와달라 기도를 먼저 합니다.
믿음을 달라고 애절하게 원하고 기도합니다. 부르짖고 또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온전히 믿고 누릴 수 있도록 믿음을 달라고 도와달라고 주께 눈물로 간절히 부르짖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의 사랑이 실제로 믿어지고 느껴지고 깨달아지고 누릴 수 있게 해달라고 성령을 의지하면서 기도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죽어 마땅한 죄인, 벌써 죽었어야 하는 죄인이라고 주께 매일 고백하면서 기도해야 합니다. 이 추악하고 말로 할 수 없이 더러운 죄인을 수십 년 동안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고 더 나아가 사랑해 주시는 주께 온전히 미안하고 또 미안하고 죄송하고 또 죄송한 마음으로 나아가 기도해야 합니다. 십자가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악한 죄인을 영원한 생명 주시려고 나를 참아주시고 기다려 주시느라 주의 심장은 다 너덜너덜해졌고 새카맣게 탔습니다. 이러한 주께 너무나 미안해서, 그래서 나의 마음이 너무 아파서 견딜 수가 없어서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고 기도할 때는 나의 가슴을 치지 않을 수 없는 심령으로 회개해야 합니다. 주께 정말로 죄송하는 마음이 가득한 채로 회개해야 합니다. 살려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용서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주의 은혜로 충만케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절히 부르짖어야 합니다. 내가 알지도 깨닫지도 못하는 모든 죄까지도 다 용서해달라고 깨끗이 보혈로 씻어달라고 예수님 십자가의 보혈을 꽉 붙들고 믿고 의지하면서 간절히 부르짖어야 합니다. 이렇게 회개를 할 때는 성령께서 붙들어 주시고 확실히 도와주십니다. 성령의 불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만약 하나님의 마음이 이해가 잘 안 될 때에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엄마입니다. 나는 아빠입니다. 내가 부모로서 나의 자녀들을 바라볼 때 부모의 마음, 부모의 입장을 생각해 보시고 여기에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입장을 연결해 생각해 보시면 하나님의 마음이 보여지고 느껴지고 이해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부모가 되십니다.